안녕하세요, 던진맥트입니다. 오늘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한 열두 시에 와서 수영을 바로 했어요. 아, 근데 핸드폰을 차에서 놓고 온 거예요. 그래서 가지? 응. 아, 참 재밌어 보여요, 이거. 그래가지고 지금 수영을 다 해갖고 오늘 저녁에 또 불꽃놀이 할 겁니다. 저희 가족끼리. 제 가족 다 왔어요. 저희 아빠가, 저희 아빠는 못 왔어요. 왜냐하면 저희 아빠는 군부대 일이 해가지고 못 왔고요. 그리고 할아버지는 일 때문에 못 오셨습니다. 나머지는 다 왔어요. 네, 여긴 대천 콘도입니다. 대천 해수욕장. 저희는 일관이고요. 저희 숙소는 저- 그 숙소에서 제일 넓은 곳입니다. 어떻게 생겼냐면 바닷가가 여기 제일 작은 곳에 가면은 여기거든요. 해파리가 있어가지고 돼요. 아, 오늘 저녁에 저기 바다에서 할 겁니다. 불꽃놀이를 저희 가족끼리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는 뭐 편의시설이고 저기는 하는데 저희가 저기입니다. 저기 저기 빨래 걸려져 있는데 보이세요? 저기입니다. 저기 두 칸. 엄청 넓습니다. 여기가 클래스가 차이가 클래스가. 네. 그러면 숙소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